자, 간단하게 자기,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회사 다니고 계시고, 아, 그러시구나. 어떤 일로 많이들 와닿으세요?
일단 뭐 와이파이로 이렇게 저희가
와이파이가 됐고. 또 뭐요?
와이파이를 통해서
네. 실시간으로 영상을.
네.
하나만 더.
그리고 천팔십.
천팔십 풀에이치디. 네, 네, 좋습니다. 나오세요. 사인 됐나요? 아, 사인 받으신 분은? 네, 그냥 나오세요. 그냥 나오세요. 그냥 나오세요. 네. 야, 컨닝을 해도 이렇게 컨닝을 하냐. 자, 이쪽으로 여기 앉아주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블랙뷰의 신기한 기능 세 가지를 지금 바로 말하실 수 있는 분 세 분을 모셔보, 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기능 말해보실 수 있는 분 없으세요? 아니, 이, 지금 여기 앉으실 분 찾는 거라서 일단 잘하셨어요. 하나 드릴게요. 예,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예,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사진 잘 찍어주시고요. 자, 하셨어요? 손 드세요. 가능하면 손 드세요. 앞쪽에서 토크 이벤트를 함께 하실 수 있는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뷰의 신기하고 놀라운 기능 세 가지가 있죠. 자, 세 가지, 세 가지. 자, 없나요? 오케이. 어렵다. 두 가지로 하자. 자, 자, 네.